안녕하세요. 오븐이 없어도 프라이팬에다가 파이를 만들 수가 있어요. 사과는 씨만 빼고 채 썰어주고요. 고구마도 좀 너무 두껍게 안 하셔도 돼요. 채 썰어주면 됩니다. 그럼 할 게 없어요. 밀가루입니다. 아로니아 가루고요. 버섯을 너무 안 먹어서 표고버섯 가루 넣어줬어요. 반죽은 좀 되직하게 해줘야 되거든요. 이렇게 상태를 보시고 조금 더 추가를 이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왜 되직하게 해야 되냐 그러면은 고구마하고 사과에서 수분기가 좀 나와요. 만약에 흥건하게 해버리면 너무 물러서 안 되거든요. 이런 식으로 해주면 약간 수분기가 나와 있죠. 되직한 그런 게 없잖아요. 프라이팬에 식용유를 조금만 발라주세요. 그러신 다음에 조금 두껍게 해주세요. 불세기는 약불로 해주셔야 되세요. 중불이나 강불은 안됩니다. 너무 빨리 뜨거워져서 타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고기보다 고구마가 굉장히 빨리 익어요. 지금 고구마 철이잖아요. 사과도 좀 있고 해서 여러 가지 섞어서 이런 식으로 해놓으면은 괜찮은 것 같아요. 밥 대신에 먹어도 되고요. 출출할 때 먹어도 되고.